보상이거든요. 여기서 전광판이 뜬다고? 스타패스에서? 스페인, LB 뜨긴 뜨네요. 일단 뭐 이런 식으로 나와있고, 저는 현재 이 계정에 들어온 이유가 이제 뭐 이런 보상들 다 받고 쿠폰이 아직 남아있더라고요. 여기 계정에 안 쓴 쿠폰이 아직 있어가지고 그 쿠폰을 쓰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또 여기서 제가 128 한번 뛰어봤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 토티 전광판 무조건 나오고요. 손흥민 선수기 때문에 무조건 나오고, 아 역시 128 나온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기적이긴 했어요. 이런 식으로 나와있고 126 한번 디마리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16억 내친 김에 진화까지 하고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박지성이고 지금 이런 상태군요. 진화 한번 하고 일단 뭐 실금으로 붙여야 되는데 이게 솔직히 붙을 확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다 넘어가고 이렇게 일진. 그래 가자. 이것도 터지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